오늘 아무나 요리는 또띠아 피자입니다. 재료는 또띠아, 파스타 소스, 치즈, 소세지와 고추, 양파가 들어갑니다. 양파는 잘게 얇게 채를 썰어주시고요. 고추도 얇게 송송송 썰어주세요. 비엔나 소세지는 조금 두껍게 썰어주세요. 그래야 씹히는 맛이 있습니다. 위에 올라가는 토핑이 이게 답니다. 핵심 소스는 폰타나 볼로네제 소스입니다. 일명 미트 소스라고 부르는데요. 고기가 듬뿍 들어가 있고 살짝 칼칼한 맛이 나는 게 피자에는 제격입니다. 절 믿어보세요. 이 소스를 또띠아 위에 넓게 넓게 피자처럼 발라주세요. 끝까지 발라주셔야 맛있습니다. 그 위에 양파는 골고루 골고루 뿌리시는데요. 약간만 남겨주세요. 고추도 골고루 조금만 남겨주시고요. 햄도 골고루 뿌려주세요. 조금만 남겨주시고요. 치즈는 듬뿍 골고루 넣어주시고요. 너무 많이 넣어도 맛있겠죠? 아까 남겨두라고 말씀드렸던 재료를 위에 올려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치즈 위에 남은 재료를 조금 올려주시면 더 맛있고 더 보기가 좋습니다. 자, 이제 전자레인지에 넣고 3분이면 됩니다. 5분 필요 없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딱 3분이면 됩니다. 저를 믿으세요. 보이시나요? 다 됐습니다. 여기에 확실한 피자 느낌을 살리고 싶으신 분은 토치로 위를 살짝 끌려주면 됩니다. 제가 토치를 좀 자주 쓰는데요. 다이소 가면 싸게 팝니다. 여러분도 한번 토치를 자주 사용해 보시면 아주 유용합니다. 마지막 팁 하나 더! 토핑 위에 올리브오일을 뿌리는 겁니다. 이렇게 먹는 것이 이탈리아 사람들이 먹는 방식입니다. 드디어 또띠아 피자가 완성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시켜먹는 웬만한 피자보다 훨씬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제가 왜 위에 토핑을 추가하라는지 아시겠죠? 정말 끝내주는 피자 아닙니까? 칼로 슥슥 잘라 먹어도 되고 통이 크신 분은 둘둘 말아 드셔도 됩니다. 어우, 저 피자 치즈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피자 시키면 저렇게 늘어나지 않습니다. 자, 얼른 맛을 보겠습니다. 요즘 피맥이 대세인 거 아시죠? 하지만 피자에는 IPA 맥주가 훨씬 좋습니다. 맛이 진하고 향이 좋거든요. 1인 1피자도 가능하지만 피자는 역시 나눠 먹어야 제맛입니다. 먹어라 이것들아.
어우, 입에 넣고 싶다. 오늘은 또띠아 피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피자 배달시키지 마세요. 직접 만드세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 요리니까요.